그렇습니다. 구주된 예수님 오셔서 우리의 찬양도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도 들으시고 우리를 영접하셔서 불쌍히 여기셔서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를 받아 주옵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거 믿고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를 받으소서, 우리의 찬양을 받으소서, 그리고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자신을 나타내시고 영광을 드러내고 주님께 우리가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허물 많은 죄인들이 감히 어떻게 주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습니까? 우리의 죄와 허물을 사하시고 씻으사 구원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이 아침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은 로시 하샤나, 예, 유대인들로부터 나팔절이라고 하고, 예, 첫째를 시작하는 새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속죄일에 관해서 말씀을 나눕니다. 자, 우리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삼, 이십삼 절이에요. 삼십이 절까지 우리 함께 읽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일곱째 달 열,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날에는 어떠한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됨이니라. 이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이날에 누구든지 어떤 일이라도 하는 자는 내가 그 백성 중에서 멸절시키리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이는 너희가 쉴 안식일이라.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이달 아흐렛 날 저녁 곧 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일을 지킬지니라. 예, 안식을 지킬지니라. 아멘. 예. 자, 일곱째 날 첫날은 쉬는 날입니다. 일곱째 날 첫날은 쉬는 날. 그래서 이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계속 반복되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되시고, 여러분 복이 뭐냐? 우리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게 복인 줄로 믿습니다. 에, 그리고 말씀을 듣는 사람은 책임이 있어요. 그 말씀 들은 말씀을 전할 책임이 있죠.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하게 들었습니다. 저는 모세에게서 제일 부러운 게 뭐냐? 이렇게 분명하게 주님의 말씀이 들려온다는 사실입니다. 아론에게도 아니고 미리암에게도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 어느 사람에게도 아닌 모세에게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분명한 말씀을 주셨어요. 예, 그리고 그 이유가 뭘까요? 이, 이 사람 모세는 아, 그 온유함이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보다 승하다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 모세가 제일 겸손한 사람이래요. 하나님이 자꾸 사람을 자꾸 찾아보니까 모세처럼 겸손한 사람이 없대요. 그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셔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보는 사람하고 하나님이 보시는 사람하고가 달라요. 그래서 제일 먼저 사무엘이 하나님께서 베들레헴의 이새라는 사람을 찾아가라고 그러니까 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새가 부들부들 떨었어요. 여기에 웬일입니까? 좋은 일입니까? 나쁜 일입니까? 하면서 사무엘이 오니까 그냥 겁을 먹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사무엘이 기름 부, 내 아들 중에서 하나님이 기름 부으라고 한다 그래가지고 일곱째 아들 다 통과하는데 제일 먼저 맏아들 다 지나가니까 키도 크고 잘생겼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이가 정말이구나 이렇게 인간적으로 생각했는데 그때 하나님이 딱 사무엘에게 말씀합니다. 그의 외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나는 사람의 중심을 보는 하나님이다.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그러니까 이새의 첫째 아들 엘리압을 하나님이 버렸대. 걔는 아니야. 이 얘기에 딱 하시는 거죠. 이래가지고 일곱째 아들까지 다 가고 그 아들 축에도 끼지 못한 막내 다윗이 결국은 왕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 사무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가 선포한 것이 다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했대요. 다시 말하면 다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이거는 굉장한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이 정도의 레벨이 되려면 영적으로 얼마나 영성이 깊어야 될까요? 아, 그냥 그, 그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쫓아왔던 사울이 그 영권에 눌려가지고 쓰러져 가지고서요, 예, 쓰러져 가지고서 밤새도록 벌거벗고 예언을 해요. 그동안에 다윗이 도망가요. 예, 선지학교에 들어오면은 그 자리에 서 있는 사람이 없어. 그냥 그 사무엘의 영권에 눌려가지고 다 픽픽픽 쓰러지는 거예요. 그리고 예언하는 거예요. 이, 이런 엄청난 영적 파워가 있던 사무엘입니다. 그가 왜 그랬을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었어요. 예.
예, 한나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리고 나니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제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성경의 인물 중 여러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사무엘이고 다윗이죠. 예. 또 모세도 보면 주님의 말씀이 분명하게 이렇게 모세에게 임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래가지고 나팔절을 지금 만듭니다. 모세가 지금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세우는 거예요. 이십사 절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 첫째 날은 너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성회, 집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시 하샤나 나팔절에는 유대인들이 이들이 늘 나팔절을 지키죠. 애들이 학교 안 갑니다. 여러분이 물어봅니다. 왜 학교 안 가니? 오늘 로시 하샤나라요. 로시 하샤나가 바로 이 나팔절이 되겠습니다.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나팔절이 예수님과 연결해 가지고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다면 무슨 날이냐? 이날은 주님이 재림하는 날입니다. 이 달에 이 땅에 주님이 재림하는 그 날을 상징하고 있어요. 자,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을 보겠습니다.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거기에 보면 십육 절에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그랬죠. 하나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들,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예, 주님이 나팔절날 뭐하냐? 공중 재림하시는 그날이 되겠습니다. 주님이 나팔절에 공중 재림하십니다. 할렐루야. 자, 또 나팔절에 관한 거 복음서에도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이 마지막 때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삼십일 절입니다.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할렐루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요. 예수님이 마지막 때 얘기해요. 에, 보내리니 그들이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할렐루야. 누구를 모아요? 택하신 자들을. 그래서 여러분, 어, 이 부활, 첫째 부활에 동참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거기에 보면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난다 그랬어요. 주 안에서 죽지 않은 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냥 남아있는 거예요. 죽은 채로. 그러니까 첫 번째 부활에 동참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그랬고요. 두 번째 부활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이제 하나님이 백보좌 심판하실 때요. 흰 보좌 심판을 하게 될 때 White Throne Judgment이라고 하는데, 그 심판 때가 될 때는 그때는 이제 천년 왕국이 지나서예요. 천년 왕국 지나서 심판하게 되는데, 이 천년 왕국이 이제 그 다음에 절기 장막절이 사실은 천년 왕국이 되겠습니다. 장막절이. 그래가지고 장막절 천년 왕국 지나고 그 다음 해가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 해가 이제 하나님의 최후 심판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심판이 첫 번째 먼저 있고, 천사장의 호령과 함께 그리스도의 재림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백보좌 심판이 있고, 이제 영원한 하늘나라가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신천지예요. 이단들이 그 이름을 이용해 가지고 신천지 신천지 그러는데, 사실은 새 하늘과 새 땅, 그게 신천지입니다. 성경에 있는 얘기를 자기네 걸로 받아들인 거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지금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로시 하샤나 나팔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속죄일이 나옵니다. 예. 다니엘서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왔다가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끊어지게 되는데, 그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예수 그리스도죠. 그러면서 되어지는 일이 죄가 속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죄가 속하고 죄가 다 씻어졌다는 거예요. 예, 속죄일이 무슨 일이냐? 우리의 죄에 관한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대속죄일입니다. 그게 욤키푸라고 그래요. 욤키푸어. 자, 이날에 아랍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했죠. 그래 육일 전쟁이 있었을 때에 이때에 모세 다얀이라고 하는 애꾸는 장군이 싸움에서 이스라엘을 이겨가지고서 그때 예루살렘으로 행군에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통곡의 벽에 유대인들이 처음으로 입성을 하고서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통곡의 벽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유대인들이 기도합니다. 모세 다얀 애꾸는 장군이 군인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통곡의 도, 벽에 도달하고 거기에서 이스라엘 군인들이 통곡을 하고 웁니다. Wailing Wall, 그래서 Wailing Wall, 통곡의 벽이라고 하죠. 예. 자기 유대인들의 허물과 죄를 사해달라고 하나님께 통곡하던 그 통곡의 벽. 속죄일은 바로 회개하는 날입니다. 일 년에 한 번이라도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회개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됨이니라 그랬습니다. 속죄일. 이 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나 다 했습니다. 이것은 회개하는 날입니다. 대속죄일이라는 뜻이 회개하는 날로 우리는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날 하루를 생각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루 종일 주의 이름 부르는 것이죠. 예수님 나의 왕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나의 죄를 사해 주심을 감사하다고 고백하는 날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날에 이십구 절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날은 또 노동도 하지 말라요. 이날은 왜 노동을 하지 말아야 되느냐? 영적 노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낮추고 허물과 죄를 고백을 하고 사함을 받고 깨끗한 양심을 갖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죄 없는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 이날은 다 해야 되는 이유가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모두가 죄인. 예, 그래서 죄인으로서 우리는 주님 앞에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삼십 절에 이 날에 누구든지 어떤 일이라도 하는 자는 내가 그 백성 중에서 멸절시키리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 여러분 몸은 쉬는 거죠. 그러나 영은 하나님 앞에 속죄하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 이는 너희가 쉴 안식일이라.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이날 아흐렛 날 저녁 곧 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일을 지킬지니라. 다시 말하면 칠월 십일, 칠월 십일. 그러니까는 로시 하샤나가 칠월 일일이잖아요. 그리고 구 일 지나서 십 일이 될 때 열흘째 날에는 무슨 날이냐? 욤키푸어라고 하는 날입니다.
속죄일인 것입니다. 이날에는 영원히 우리의 죄를 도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날로 우리 기독교인들은 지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매년 절기를 주셔서 지키게 하는 것은 우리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긍휼을 잊지 말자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잊은 너희여 너희는 기억하라. 하나님을 잊은 너희여 너희는 기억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 와서 너희를 찢으리라. 어, 무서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두 가지 했죠. 에, 나팔절과 속죄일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로시 하샤나 욤 키푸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모든 것이 의미가 유대인만 지키라는 의미가 아니었어요. 이 역사적인 그 저기를 보면 예수님의 재림과 마지막 심판, 그리고 천년 왕국까지도 그 안에 포함해 놓고서 하신 예언적인 말씀인데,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절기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심오한 뜻이 있습니다. 자, 오늘 속죄일을 당한 것처럼 우리가 우리 마음의 허물과 죄를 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죄가 사함받고 허물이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마음에 간사가 없고 하나님께 정죄함을 받지 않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심히도 허물이 많고 거짓되고 가증한 저희들 용서해 주시옵시고, 우리를 받아주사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욤키포 그 날을 통하여 우리의 죄를 속죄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죄를 오늘 예수의 흘러넘치는 보혈로 다 씻어주시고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 은혜를 입기 위해서 오늘 아침에 주의 얼굴을 배옵습니다. 주님, 주의 얼굴을 배옵는 영혼들을 축복해 주시고 위로해 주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